자, 해보자. 십오 쪽 준비합시다. 십오 쪽. 자, 원미동 시인 해보자요. 하자. 자, 일단 제목은 원미동 시인이라고 돼 있는데 진짜 제목은 네, 그 원미동 사람들 안에 들어가 있는 세 번째 이야기거든요. 자, 그러면 위에 아이고, 이 소설이 어떤 소설인지는 알아야 되겠다. 자, 일단 풍자 소설이거든요. 약간 막 대놓고 비꼬고 이런 소설은 아닌데 세태를 반영한 소설입니다. 세태소설, 세태소설, 현대소설 이딴 거는 안 적어도 괜찮죠? 자, 대놓고 이야기하는 소설은 아니거든요. 대놓고 막 비꼬고 막 이런 소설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대놓고 이야기하지 않고 돌려서 얘기하는 걸 풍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풍자소설 잘 적어주세요. 나중에 너가 이걸로 복습해야 되는 것들이 돼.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연작소설. 연작소설. 자, 교과서에다가 잘 적어주세요. 연작소설. 그런데 연작소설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 두 개 중에 뭘까요? 자, 자, 적어놓고 난 다음에 체크합시다. 첫 번째는 옴니버스. 두 번째는 피카레스크. 피카레스크. 자, 차이점이 뭘까? 옴니버스는 이름이 버스잖아. 그래서 일 호차 버스, 이 호차 버스 이런 관계다. 그러니까 일 호차가 고장나도 이 호차가 못 가는 건 아니잖아. 가긴 가거든. 그지? 자, 그래서 옴니버스는 전체 이야기 사이에 내적 유기성이 없는 거야. 일 호가 멈춰도 이 호 버스 가거든. 그런데 같은 버스 회사 거거든. 됐지? 그래서 각 이야기가 각 이야기끼리의 내적 연관성이나 유기성이, 유기성이 전혀 없는 거예요. 관련성이 전혀 없어요. 자, 그러면 뭐가 있다? 독립적이겠죠? 독립적 구성이에요. 자, 옴니버스 구성은 그래서 철저하게 독립적인 구성이에요. 자, 어떻게 설명해야 쉬울까? 원미동 사람들이 대표, 아하! 임진록. 임진록도 모르면, 임진록은요, 논개 이야기, 이순신 이야기, 사명당 이야기, 따로따로 이야기, 무슨 이야기, 임진왜란의 용사들. 더 쉬운 거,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이 딱 옴니버스 구성입니다. 알겠죠? 저번 주 거 안 봤다고 해서 이번 주 거 이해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겁니다. 자, 그러면 피카레스크는 뭐 어떤 거겠습니까? 각 이야기끼리 겉으로 유기성이 있으면 그냥 한 개의 소설이지만 내적 유기성이 은근히 있습니다. 이게 피카레스크 구성입니다. 자, 하나만 예를 들어보자. 난쟁이가 난 쏘아 올린 쏘아 올린 공, 난쏘공입니다.
자, 난쏘공. 아니면 여러분들이 쉽게 하려면 예전에 시트콤 봤습니까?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 나문이 막 나오고 이런 거 있지? 시, 그 거침없이 하이킥을 보면 따로따로 봐도 다 이해가 되고 재밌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다 연결되는 게 조금씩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바로 피카레스크 구성입니다. 난쏘공의 첫 번째 이야기 여러분들 알고 있죠? 어? 아버지가 난쟁이인데 자살하잖아 결국은. 무허가 철거민 불쌍한 사람이라 가지고 그 아, 세 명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아, 한 명 아들은 약간 이제 막, 아, 막 욱하는 성격이고 하나는 좀 착하고 하나는 딸내미지. 그죠? 요, 요, 요 아이. 자, 여기서 어쨌든 아버지가 자살을 합니다. 그 다음 이야기가 내 그물로 오는 가시고기라는 두 번째 연작이거든요. 자, 거기에 시작이 난쟁이 삼형제 중에서 애기들 세 명 중에서 한 명이 아버지를 죽게 만든 근본적 원인인 공장 찾아가서 공장 사장을 칼로 쑤시는 걸로 시작합니다. 에, 에. 근데 사장을 죽이는 게 아니고 사장 동생을 잘못 죽여가지고 네, 어쨌든 살인마가 되는 걸로 재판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유기성이 좀 있어서 시작이 이렇게 된다는 거고 그 이후로는 앞에 거 몰라도 되지만 내적 유기성은 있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피카레스크입니다. 자, 지문을 한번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아, 시점까지만 좀 체크를 하자. 시점. 시점은 좀 중요하다. 자, 이 글의 시점은 일 인칭. 서술자가 작품 속에 있다. 관찰자입니다. 서술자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인데 나한테 어울리지 않죠? 시점 같은 거 쉬운 거 얘기하는 거. 나 시점 이런 거 얘기 안 하거든. 왜 얘기했을까요? 어린이 서술자 때문입니다. 어린이 서술자 때문입니다. 어린이 서술자를 썼다. 그런 거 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소설 중에 뭐 있을까요? 장마? 기억 속의 들꽃? 맞지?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몇 개 없잖아요. 그 많은 소설 중에서 몇 개 있습니까? 맞죠? 자, 그러면 어린이 서술자의 특징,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지만 특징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린이 서술자는 대부분 판단력이 좀 없지 않습니까? 미성숙하죠. 그죠? 자, 그래서 미성숙합니다. 미성숙. 자, 미성숙하기 때문에 당연히 판단력이 부족합니다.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이 번. 미성숙하기 때문이긴 하지만 어른들의 심리에 대해서 다 안다, 모른다? 모릅니다. 사건에 숨겨져 있는 이면적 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한다, 못한다? 못합니다. 자, 그럼 적어볼까요? 사건의 이면적인, 사건의 이면적인 진실을 알지, X, 알지 못합니다. 사건의 겉으로 드러나 있는 거는 압니다. 그런데 속으로 드러나 있는 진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섯 살 난 아기 오키는 엄마와 사랑방 손님의 그 러브랑 관계를 이해를 못했다는 겁니다. 숨겨진 거 이해 못해. 얘는 단순히 어? 엄마가 왜 아저씨를 보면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쌩하게 피하지? 싫은갑다. 이런 거 있죠? <laughs> 우리는 아는데. 그죠? 자, 이래서 사건의 이면적 진실을 알지 못한다는 거. 요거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죠. 그죠? 재밌잖아요. 이걸 모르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하니까 객관성이 올라갑니다. 객관성 부여돼요. 왜? 눈에 보이는 대로 이야기하니까요. 심리를 별로 반영하지 않고 잘 모릅니다. 애기들은. 됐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솔직히 다 보니까 좀 약간 요 일 번, 이 번은 별로 부정적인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도 왜 이렇게 어린이 서술자를 좋아할까요? 허허, 순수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어때요? 더러운 어른들의 모습을 보여주기 딱 좋거든요. 맞죠? 자, 그래서 적어봅시다. 부정적 세태에 대한 세상 형태의 줄임말입니다. 대한 비판이 올라갑니다. 자, 부정적인 세상 형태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효과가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부정적인 세태에 대한 비판 의식이 올라간다. 와, 이거 제일 좋은 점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씁니다. 자, 그래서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 빼놓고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도 그렇다. 그 솔직히 봉건적인 것 때문에 결혼 못하는 거잖아. 엄마랑 아저씨랑. 맞지? 비판적인 말을 하고 싶은 소설에는 주로 아기들이 들어가 있다. 주로. 자, 그러면 내용 들어가 봅시다. 자, 후다닥 하고 마칠게요. 빨리 봅니다. 가자. 원미동 시인에게는 또 다른 별명이 있습니다. 퀭한 두 눈에, 자, 갈로 열어주세요. 퀭한 두 눈에 부스스한 머리칼, 사시사철 껴입고 다니는 물들인 군용 점퍼와 희끄무레하게 닳아빠진 낡은 청바지 갈로 닫아주세요. 자, 얘들아, 눈도 갱하고 옷도 안 바꿔 입고 닳아빠진 낡은 청바지만 입고 다니고 있어요. 인물이 어떨 것 같다? 어수룩하다. 어수룩함이라는 것을 간접적 full name으로 적을게. 보여주기, 성격 제시 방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간접적인 성격 제시라는 것은요, 인물의 말, 대화, 생김, 옷차림과 행동, 요런 걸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자, 간접적인 제시가 들어갔습니다.
밤중에 보면 꼭 몽달귀신 같다고 서울 미용실의 미용사 경자 언니가 맨 처음 그를 세모치세요 몽달씨. 에이, 이거 안 좋은 별명이에요. 조롱하고 놀리는 비하하는 별명입니다. 조롱, 조롱하는 별명입니다. 경자 언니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를 좀 경멸하듯이 어린애 다루듯 함부로 하는 게 보통인데 허허, 까닭은 그가 약간 돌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상입니까? 돌았다고 해도 그 사람을 경멸하는 게 정상은 아니겠죠? 슬쩍 인간 상실 이야기가 들어갈 것 같은데 현대소설이 주로 좋아하는 소설의 주제 아니야? 현대소설 주로 나오는 거 뭐야? 인간성 상실, 이기심, 뭐 문명의 파괴 뭐 이런 것도 주로 다루잖아. 자, 계속 보자. 언제부터 살짝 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통 사람과 다른 것만은 틀림없었다. 몽달씨는 무궁화 연립주택 삼 층에 살고 있었다. 베란다에 화분이 유난히 많고 새장이 세 개나 걸려있는 몽달씨. 오, 순수한 성격인데요. 새 키우고 꽃 키웁니다. 순수함 추리 가능. 걸려있는 몽달씨네 집은요. 여름이면 우리 동네에서는 드물게 윙윙거리면서 하루 종일 에어컨이 돌아가는 부자였습니다. 시내에서 한약방을 하는 노인이 늙음하게 젊은 마누라를 얻어서 아기자기하게 살아보는 판인데 결혼한 제, 자 여기서 늙음하게 얻은 젊은 마누라 있지? 몽달의 새엄마입니다. 아, 그런데 새엄마, 새엄마를 하기엔 너무 젊어. 엄마가 아니야 거의. 결혼한 제 형집에 있지 않고 새살림 재미에 푹 빠진 아버지 곁으로 옮겨온 막둥이였습니다. 그것부터가 팔불출이 짓이라고 강남 부동산의 공대 아줌마가, 이 사람 아줌마, 와, 이 아줌마 장난 아니거든요. 네, 여기저기 다, 다, 다 열한 개의 연작이 다 나온 아줌마거든요. 그냥 말 많고 동네 소문 만드는 그런 아줌마들 있지? 그자? 그, 어디 갔지? 그거, 채, 그, 최치열 나오는 그 드라마 제목 또 까먹었네? 뭐였죠? 아무튼 뭐가 있었죠? 그죠? 아무튼 뭐 강사의 꿈인가 뭐 대충 뭐 그런 거 있었죠. <laughs> 내가 제목을 잘 못해가지고 대충 거기 보면 왜 말 되게 많아 아줌마 하나 있지? 그 있잖아, 왜 빨간 색깔 빨간 색깔 그 지구공인가 지칠공인가 지팔공인가 타고 다니는 여자 있잖아, 왜 이름 김선영. 아, 이름이 내랑 똑같아요. 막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니는 아줌마. 강남 부동산의 공댁 아줌마가 하루 종일. 왜냐면 고흥에서 이사 왔거든. 그래가지고 공댁이거든요. 예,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온데방에 소문 다 만드는 아줌마예요. 이 아줌마가. 자, 공댁 아줌마가 욕을 했는데, 욕을 했었는데, 자, 그 다음 거 줄 꺼봐요. 아들이 아버지와 줄 끄세요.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사는 게 왜 바보짓이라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내신이라서 내가 지금 이지랄 하고 있대. 자, 내신 안 들어가도 앞부분 건 잘 안 보기 때문에. 됐어. 자, 이거 어린이 서술자 다운 서술이야. 약간 조숙한 거야.
어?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사는 게 왜 바보짓이라는 건지는 알 수 없었다. 조숙해요? 아이다워요? 아이답죠. 여러분들 스물일곱 살의 아가 아버지가 새로 연애해가지고 산다는데 나이 차이도 다섯 살밖에 안 나는 누나랑 같이 사는 게 말이 됩니까? 새엄마긴 하지만 안 되겠지? 그죠? 요건 이제 아이다운, 네, 아이다운 모습입니다. 요거는 자, 그러니까 뭐 어른들은 다 하지만 얘는 어린이 서술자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몽달씨에게 친구가 있다면 아마 내가 유일할 것이다. 줄 그세요. 내가 유일할 것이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 나오는 나는 일곱 살 여자 잼민이입니다. 자, 잼민이랑 친구가 되고 있어요. 그죠? 선생님 아파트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선생님 아파트에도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아저씨인데 나이도 모르겠지만 뚱뚱한 아저씨인데 그렇게 잼민이랑 맨날 싸우고 사탕 뺏어먹기 하고 또 때려가 따라가고 그다음에 아저씨도 아이들에게 돌 던지고 애들도 아저씨한테 돌 던지더라. 어, 그것도 있고 아무튼 막 각각 동네마다 돌려 유명한 되게 바보들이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거 보면서 되게 순수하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는 몽달씨가 순수하다는 것과 애기랑 친구가 되고 있잖아요. 순수함. 그런데 하나 더 있지. 몽달씨는 어떤 사람이다? 소외된 계층입니다. 소외된 계층이에요. 몽달씨 나이가 스물일곱이니까 나보다 스무 살이나 많지만 우리는 엄연히 친구입니다. 믿지 않겠지만 내게는 스물일곱 살짜리 남자친구가 또 하나 있다. 우리 집 옆에 형제 슈퍼의 김반장, 요 새끼 세모 치세요. 와, 김반장 이거 내가 성격 미리 다 적어줄게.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속물적 근성, 속물적 근성을 지닌 근성의 소시민입니다. 속물적 근성의 소시민이고요. 그리고 물질 위주야. 완전히 사람의 정 이런 것도 신경 안 쓰고 물질적인데 장점이라고는 하나 있는 게 가장인데 굉장히 형편이 어려워요. 왜 이름이 형제 슈퍼인가 하면 자기 밑으로 줄줄이 동생들이 쫙쫙쫙쫙 비엔나처럼 있어요. 줄줄이 비엔나처럼 두두두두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 일 못하시고 할머니까지 같이 모시고 삽니다. 그러니까 사실 조금 억척스러운 성격입니다. 네, 억척스러워요. 자, 절대적 악인 절대 아닙니다. 악인은 아닙니다. 그냥 나쁜 놈, 아, 똑같은 말입니까? 어? 그냥 이기적인 놈이에요. 근데 야가 막 살인을 하고 막 몽다리를 패고 이러진 않아요. 네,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소시민적인 근성이 있는 나쁜 놈입니다. 자, 김반장이 바로 또 하나의 내 친구인데 그는 이십삼 통 오 반의 반장으로서 그 다음 거 줄 거라. 누구보다도 씩씩하고 재미있는 사람이 없다. 줄 거지? 사건 전 인식입니다. 사건 전 인식.
무슨 사건? 몽다리가 얻어맞는데 외면하는 사건. 그 사건 전에 나는 김반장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인식했었어. 나는 매일같이 슈퍼 앞에 비치 파라솔 의자에 앉아서 그와 함께 낄낄거리는 재미로 하루를 보내다시피 했는데 요즘은 내가 의자에 앉아 있어도 전처럼 웃기는 소리를 해주거나 쭈쭈바 따위를 건네주는 법이 없이 다소 퉁명스러워졌다. 이렇게 돼 있지. 자, 여기서 우리는 김반장의 성격이 어떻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거 압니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감탄 고토죠. 그런 성격입니다. 감탄 고토예요. 나에게 도움이 될 때는 삼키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으면 휙 던지는 사람입니다. 감탄 고토형 인물입니다. 자, 왜 나한테 잘해줬는지 뒤에 나와요. 그 까닭은 줄 꺼주세요. 그 까닭도 나는 훤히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하는 수밖에 정말 중요합니다. 어린이 서술자답지 않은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조숙함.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어린이 서술자는 약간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다운 성격 천진난만해서 물정을 잘 모르고 어른들의 심리를 잘 모르는 것과 동시에 그리고 이상하게 어른들이 모르는 것도 혼자 눈치를 채는 이런 조숙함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어린이 서술자는요. 네, 어, 어린이 서술자의 한계가 좀 많이 보완된 상태입니다. 얘는 조숙함으로써 계속 우리 집 셋째 딸 선옥이 언니가 지난달에 서울 이모 집으로 훌딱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김반장이 선옥이 언니랑 좋아 지내는 것은 온 동네가 다 안 일이지만 선옥이 언니 마음이 요즘 좀 싱숭생숭하더니 기어이는 이모네가 하는 옷가게를 도와준다고 줄 꺼주세요. 서울로 가버렸습니다. 자, 거기다가도 적어둘까요? 서울 중심의 도시 집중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서울 중심의 도시 집중화. 자, 이미 도시화가 진행되는 것은 이미 천구백육십부터 시작이 됐고 요거는 천구백팔십 년입니다. 참고로 이곳 원미동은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동네입니다. 경기도 부천시면은 지금이야 막 발달이 같이 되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서울권이긴 하지만 거의 외곽이었었겠죠. 그죠? 그 당시에 솔직히 뭐 분당 이런 데도 엉망이었잖아요. 동탄 이런 데는 거의 논밭이었잖아요. 이런 것처럼. 자, 이래서 어어 그래 이래 본다면 서울 중심으로만 발전이 이루어진 거예요. 왜? 젊은이들이 다 가고 있습니다. 다 가고 있어. 계속 <clears throat> 갔습니다. 선옥이 언니는 얼굴이 아주 예뻤죠. 남들 말대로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지질이 궁상인 우리 집에 보기에는 아까웠습니다. 자, 중력 부분입니다. 나는 몽달씨와 형제 슈퍼 김반장과 친구처럼 지내고 김반장은 몽달씨를 일꾼처럼 부려먹습니다. 됐죠? 네, 이기적이죠? 네, 이기적이에 돈 한 개 안 줍니다.
어느 날 몽달씨는 불량배들에게 쫓겨서 형제 슈퍼를 찾고 있고요. 자, 요거는 폭력성이겠지, 그지? 몽달씨가 당하는 이 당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깡패들이 많아져가지고 폭력. 김반장은 자신에게 피해가 될까 싶어서 몽달씨를 매몰차게 쫓아냅니다. 몽달씨는 불량배들에게 얻어맞고 앓아누웠다가 열흘쯤 지나서 형제 슈퍼에 다시 나타나서 아무렇지 않게 김반장의 일을 돕습니다. 바보죠? 맞죠? 자, 그날 밤 나 여기서 다 봤어요. 여기서 그날 밤은 폭력과 외면당하는 날입니다. 폭력당한 날 그리고 외면당하는 날. 뭘 봤어? 김반장이 아저씨 쫓아내는 거 봤다요. 순간 몽달씨가 정색을 하고 내 얼굴을 쳐다봅니다. 예전에 그 풀려있던 눈동자가 아닙니다. 가마코 그 다음 쪽 반짝이는 눈이었습니다. 줄 꺼주세요. 참나. 여기서 여러분들 우리는 몽달씨가 바보 X, 완전 바보 아닙니다. 사리 분별 가능한 사람이랑 충분히 눈치챌 수 있습니다. 자, 바보 아닙니다. 사리 분별 가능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분석을 할까요? 어떤 사람이죠? 너그러운 사람이요. 아까 떡갈나무 같은 사람이고요. 또 배추 바깥잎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착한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애들 없어요? 있을 텐데. 선생님 주변에는 진짜 있는데 아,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지가 손해봐도 있잖아. 그러니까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내가 생각하는 아우 야 아우 나는 막 남자 바보 여자 바보 막 삼십 대 바보 사십 대 바보 바보랑 바보 다 알고 있거든요. 지가 돈이 없어. 지 친구가 지 친구가 돈이 뭐 그러니까 돈이 있는데 그거를 뭐 은행에 넣어뒀다고 그래가지고 적금을 깨면 이자를 못 받는데 그러면 지가 돈이 필요하면 그 적금을 깨고 받으면 되거든. 지는 이자를 받아야 되겠다 이거야. 근데 선생님의 지인은 돈이 없는데 이 사람 돈을 빌려달라고 한 거야. 근데 이 사람은 대출 내가지고 이 사람한테 빌려주고 급하게 쓴다고. 이 사람은 은행에 놓는 이자 받는다고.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이자 안 주고 그냥 빌리고. 이런 사람도 주변에 흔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빙신들이 진짜 많다. 여기 나오는 몽다시 같은 사람이 사실은 퍼주기 좋아하고 이해하기 좋아하고 이웃을 위한 사람인 거야. 아까 나왔던 그 떡갈나무, 속 좋은 떡갈나무 이런 사람인 거야. 착한 사람이었던 거지. 자, 이거를 어른들은 이용만 해. 그리고 놀려. 놀려. 근데 나는 시인이라고 얘기하면서 좋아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순수한 아이의 눈에만 보인 진실이지. 맞지? 자, 계속 보자. 그러나 잠깐이었다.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않을 작정인지 괜스레 팔뚝에 엉겨붙은 상처 딱지를 떼어내려고 난 일을 했다. 나는 동파싹 다가 앉았지. 김반장은 나쁜 사람이야. 그쵸? 몽다씨가 팔뚝을 딱 아니야 했는데 나는 다그쳤습니다. 그쵸? 맞죠? 그래도 몽다씨는 못 들은 척. 자, 밑에 밑에 줄. 음, 주인공이야. 슬픈 시가 있어. 슬픈 시 동그라미 치고 자신의 처지를 드러냄과 동시에 자신의 처지와 상처받은 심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와 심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심리.
자, 어떤 건지 보자. 그러면 슬픈 시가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치, 누가 그따위 시를 듣고 싶어 할 줄 알고? 헤? 내가 입술을 삐쭉 내밀거나 말거나 몽달씨는 기어이 시를 읊고 있었다. 마른 가지로 말이야. 자, 이거 지가 쓴 시는 아니고 원래 있는 시를 인용한 거야. 자, 원래 있는 시야. 요건 인용한 거야. 마른 가지로 줄 거라. 마른 가지로. 음, 몽달씨 지금 처지가 어떻다는 뜻이겠어? 나무가지 풍성하고 이파리 열매 많고 이런 거 아니란 뜻이겠지? 그죠? 자기 지금 어떤 처지인데? 나약한 처지야. 나약, 부족. 됐지? 자, 또 외로움. 외로움이야. 그러니까 남들보다 지적인 소양은 좀 떨어지잖아요. 조금 부족한 처지예요. 마른 가지로 자기 몸과 마음에 바람을 들이고 있는, 바람 세모 치세요. 외부의 탄압과 소외입니다. 소외, 외면, 탄압과 소외를 바람을 들이는 저 은사시나무는 동그라미 치세요. 허, 누굽니까? 자기 자신이죠. 몽달씨죠. 이 은사시나무는 박해받는, 아까 박해는 폭력과 외면입니다. 깡패들한테도 받아도 그냥 자기는 다 받아들이고 친구에게 이용당해도 다 받아들이고 박해받는 순교자 같습니다. 자, 지금 몽달씨도 자기 자신을 순교자 동그라미 치세요. 몽달이 비유하는 겁니다. 그러면 몽달이는 어떤 사람이에요? 현대사회 속에서 잃어가는 인간성을 유일하게 지키고 있는 사람이에요. 맞죠? 인간성을 지키는 사람이야. 이 모든 사람들이 인간성을 상실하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러나 다시 보면 저 은사시나무는 박해받고 싶어하는 현대사회의 인간성을 지키고 있는 순교자다. 이래 돼 있지? 그러니까 박해받는 게 아니고 박해받고 싶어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박해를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은 선택을 했다는 뜻이야. 뭐를? 인간성을 지키려고 한다는 거야. 됐어? 인간성을 지키는 순교자다. 이런 뜻이야. 너 글씨 알지? 자, 이거 가져. 나는 다 외웠으니까. 자, 마지막에 바보 같은 몽달씨 다 알고 바보 같은 바보 같은 이 바보 같다라는 게 반어적으로도 볼 수 있죠. 반어적. 왜냐하면 지금 내가 같이 따라서 울고 있다? 울려고 하고 있다? 이거 바보 같다는 의미 아니겠지? 그죠? 아이고 착한 아저씨라고 해서 연민 느끼고 있는 겁니다. 연민과 이해. 그러니까 눈물 나려고 하는 거고 반어적인 표현이라 볼 수 있어요. 싫어서 그런 거 아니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